일자 변환 F와 G의 행렬이 각각 A와 B, 일, 일은 합성변환 G 서클 F에 의해서 P로 옮겨지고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합성변환 에프지에 의해서 Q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이때 피큐의 길이를 구해보죠. 먼저 P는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면 G가 뒤에 있는 거니까 G는 이걸 데리고 와야 되고 F는 A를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순서가 바뀌었죠, 지금. 그래서 B가 앞쪽이니까 이, 일, 사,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P는 마이너스 일, 영, 이, 일에 의해서 일, 일이 옮겨지는 겁니다. 이렇게 일, 일이 말 그대로 이렇게. 음, 그 다음에 Q는 어떤 점에서 옮겨지는 거냐면 Q를 구하는 방법은 F 서클 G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영, 이, 일, 그 다음에 이, 일, 사, 마이너스 삼에 옮겨지는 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걸 순서대로 그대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 이, 영, 영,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 영, 마이너스 삼에 의해서 일, 일이 옮겨지죠. 두 번째, 먼저 마이너스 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 이는 사, 일, 사는 사, 팔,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옮겨봅시다. 첫 번째 P라는 점의 좌표는 그래서 결국은 P는 어떻게 되냐면 영, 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십삼. 자, Q라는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죠. Q는 이 더하기 이니까 삼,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이 출제자가 원하는 것은 선분 피큐의 길이이기 때문에 어, 두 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마지막에 풀어달라는 뜻이 되죠. 선분 피큐는 루트 삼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칠 빼기 빼기 십삼의 제곱. 그래서 선분의 길이를 계산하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겠죠. 십삼 빼기 육, 칠이 되니까 육의 제곱. 그래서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사십이 되죠. 루트 사십은 사만 밖으로 나오면 되니까 이 루트 십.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